어, 이 사건은 엠비 정부 하에서 정치적 의도 하에서 만들어진 사건입니다. 그런데 엠비 정부 하에서도 저는 일 심에서 무죄를 받았습니다. 그런데 박근혜 정부 들어서서 무죄가 유죄로 둔갑을 했습니다. 참으로 유감입니다. 검찰의 주장을 백 퍼센트 받아들이는 판결이었습니다. 저는 항고를 할 것입니다. 그리고 온 국민이 알듯이 당당하고 떳떳하고 결백합니다. 다시 한번 말합니다. 저는 돈을 받은 적이 없습니다. 어, 저는 대법원에서 이 상고심에서 진실이 다시 한번 밝혀질 것을 굳게 믿고 있습니다. 굴하지 않고 끝까지 진실이 밝혀질 때까지 싸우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한명숙 화이팅! 힘내세요.
네, 네. 이런 일이 세상에.
아, 가지 마.